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오늘은 3월 25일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입니다. 예, 온도는 9도고 또 구름이 좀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오늘은 저 하산에 차요테 예정지에 이제 나왔습니다. 이게 5년 동안 묵힌 땅이 돼 가지고 지금 명아주를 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한 3m 이상 이렇게 자라 있는 그런 묵은 밭입니다. 또 밑에는 비닐도 깔려져 있고, 저는 비닐이 참 싫은데 비닐도 깔려져 있고 또 이걸 다 걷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굵기가 얼마 큰지 진짜 한 7cm, 8cm 가까이 되는 그런 정도의 굵기가 있는 것도 있고, 보통 한 5cm 이상 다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이건 나무지, 이거는 명아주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오늘 작업은 이것들을 이제 다 이제 톱날로, 예, 톱날 좀 비싼 거 샀습니다. 4만원짜리 샀는데 톱날로 이것들을 이제 제거를 다 해야 되는데 워낙 커가지고 잘 나가지가 않아요. 예. 이렇게 잘라 보면은 오, 너무 굵어가 멈춥니다. 멈춰. 잘랐습니다. 이렇게 이제 제거 작업을 하게 됩니다. 이제 부하가 걸리면은 이 예취기는 이제 멈추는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다시 이제 해야 되고, 정말 잡초 농법이지만 잡초 관리 안 된 데 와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일부 이렇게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해 가지고 눕혀 놓은 상태고, 저쪽 몇 골은 이제 풀을 제거했는 상태입니다. 풀이 많아 가지고 땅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비가 왔는데도 그렇게 질지 않을 정도로 식물의 뿌리가 이제 물을 이렇게 가두는 역할도 하지만 또 통기를 시키는 역할도 하죠. 예. 그래서 엄청난 게 땅이 좋다. 지금 제가 알기로는 5년 정도 이게 묵힌 땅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땅은 자연스럽게 땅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예.
잡초농법에서는 이런 땅을 아주 좋아하죠. 여기에 비닐만 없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비닐을 다 걷어내야 되니까. 오래 묵은 비닐이 돼 가지고 또 잘 걷어지지도 않을 겁니다, 이게. 예. 그리고 또 비닐 안에 있는 땅들은 보면은 뭔가 죽어 있는 땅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, 그래도 땅은 굉장히 지금 좋아요. 원래 여기 농사 지으면은 큰 유기물 공급이나 뭐 퇴비를 공급하지 않아도 쉽게 농사 짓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이것저것 좀 지저분한 것 좀 걷어내고 하는 일들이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정리 딱 해놓고 보면은 아, 정말 멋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. 예. 쉽게 말하면 일했는 보람이 있죠. 이런 땅은 너무 지저분하기 때문에. 예. 또 오늘 내일 여기 작업을 어느 정도 하고 또 주변에는 이제 또 장비가 돌아가 좀 정리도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너무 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? 너무 많은 풀들이 엉켜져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제가 만약에 잡초농법이 아니면은 이런 밭은 엄두도 못 낼 거예요. 풀 관리를 할 방법이 없잖아요. 너무 크고 어마어마하니까. 그렇지만 저는 풀을 좋아하니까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. 여기는 다행히 그래도 비닐이 다 벗겨져 있네요. 그래 뭐 비닐 벗겨져 있는 데는 지금 솔직히 말해 가지고 차요테만 심으면 되는 거예요. 위에 줄 치고. 나머지는 비닐 벗기는 작업이 이 업무 중에 제일 어려운 업무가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즐거운 주말입니다. 예, 모두들 충분한 휴식을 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